이 차를 보면 첫눈에 드는 생각은 단순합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SUV가 나왔다. 바로 기아 KX16 Pro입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디자인만 바뀐 게 아니라 기아가 가진 기술력과 감각을 모두 쏟아부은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KX16 Pro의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KX16 Pro는 첫인상부터 굉장히 강렬합니다. 전면부의 tiger nose 그릴이 한층 더 과감해지고 LED 헤드램프가 세련되게 자리 잡으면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단단한 SUV 느낌을 줍니다. 차체 라인은 날렵하면서도 SUV답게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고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더욱 또렷하게 살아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크고 스포티하게 바뀌어서 정지해 있어도 달릴 것 같은 역동적인 느낌을 주죠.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게 다듬어졌습니다. 가로로 길게 뻗은 테일램프와 범퍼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넓고 안정적인 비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번 KX16 Pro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powertrain은 2.5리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제공해 소비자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2.5 터보 모델은 출력과 토크가 SUV 위 무게를 거뜬히 커버할 정도로 강력합니다. 가속감은 부드럽고 끊김없이 이어지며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성이 뛰어나면서도 도심 주행에서 정숙성과 매끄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기아가 주행 감각을 위해 새롭게 조율한 서스펜션은 도로의 작은 충격들을 잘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안정감을 잃지 않게 합니다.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주행 편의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기존의 안전 기능은 물론이고 최신 OTA 업데이트 기능으로 지속적으로 진화할 수 있다는 점도 큰 강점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KX16 Pro는 외관만큼이나 실내 공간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운전석에 앉는 순간 넓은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듯한 디자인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모든 조작 버튼은 운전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고 터치와 물리 버튼의 조화도 적절히 이루어져 있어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소재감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가죽 시트의 촉감은 부드럽고 스티치 마감은 고급차 수준으로 깔끔합니다. 조수석과 뒷좌석 승객을 위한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특히 2열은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해 패밀리 SUV로서의 장점을 극대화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SUV답게 넉넉하고 2열을 폴딩하면 거의 평평하게 확장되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죠. 기아 최신의 connected 시스템이 탑재되어 음성 명령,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모두 지원합니다. 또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음악 감상이나 영화 감상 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방음 성능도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 외부 소음이 최소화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KX16 Pro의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약 3천만 원대 중후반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트림의 경우 4천만 원대 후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동급 경쟁 모델 대비 가격 대비 성능과 사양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특히 첨단 안전 기능과 고급 인테리어, 최신 connectivity까지 포함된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기아 KX16 Pro는 디자인, 성능, 편의성, 가격까지 모두 잡은 SUV입니다. 도시에서의 세련됨과 아웃도어에서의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패밀리카로도 퍼스널 SUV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2025년 SUV 시장에서 가성비와 감성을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는 차를 찾고 있다면 KX16 Pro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KX16 Pro 어떤 용도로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카포인트였습니다.